확률과 통계 어떻게 나왔는지. 선택 과목에 힘을 많이 빼놔서 그러니까 여러분 선택 과목 들을 때도 힘 좀 빼, 빼, 빼세요. 평가원에 힘 빼. 어? 힘 빼고 이렇게. 어려운 문제 하나도 없었죠. 수능특강 레벨 쓰리까지 근처에도 안 갔어요. 레벨 투까지 갔었고 우리 겟대잡 이야기에서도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었던 문제들이 나왔어요. 근데 이 확률과 통계의 이 문제가 아, 여러분이 워낙 삼월 모의고사 때 망쳐놨기 때문에 대부분 수학 싫어하는 애들이 문과 쪽으로 진학할 애들이 확률과 통계를 대부분 선택하기 때문에 워낙 점수가 낮으니까 일부러 쉽게 출제했었다는 그 유월 모의평가 출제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도 유튜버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제보가 들어와요. <laughs> 그런 얘기가 들리더라고. 그래서 더 어렵게 낼 가능성도 있어요. 아직은 몰라요. 그러니까 확통은 쉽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어, 특히 삼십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표준 점수를 이번에도 차이가 나거든, 미적분이랑. 그걸 없애기 위해서 좀 더 어렵게 출제할 수 있는 거니까 절대 쉽게 공부하지 말자고요. 알겠습니까? 어. 그런 마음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더더군다나 한 문제라도 틀리면 끝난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치? 어, 그만큼 어, 여러분에게는 더욱더 부담이 될 수 있는 그런 선택 과목일 수 있는 거니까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자. 첫 번째 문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평가원 확통 이십삼 번 다항식 얘의 전개식에서 x의 세제곱의 계수를 찾아라. 무슨 정리? 이항정리. 얘 전개하면 항 몇 개 생겨? 몇 개? 여섯 개 생겨. 여섯 개가 다 어떻게 생겨? 똑같이 생겨서 어떻게 일반항처럼 생겨. 일반항 어떻게 생겼는데? 지수 combination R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물론 일을 아주 앞쪽으로 보는 게 좀 더 편하긴 한데 뭐 간단하니까 그냥 갑시다. 아, 뒤에 있는 게 뒤로 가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뺀 게 일로 가니까. R 대신 원래는 뭐부터 뭐까지 대입한다 그 얘기 하라 그랬어. 영부터 오까지 대입해서 총 여섯 개 항이 나오는 건데 우리는 x의 세제곱의 계수를 찾을 거니까 얘가 삼이 되려면 R 대신 뭐만 대입하자? 이만 대입하자라는 거죠. R 대신 이 대입하면 얼마니까 시작. 십. 얘는 십 나오고 R 대신 이 대입하면 이의 세제곱 시작. 팔이 나오고 x에 대해서 세제곱 나오는 거니까 결국은 x 세제곱의 계수는 얼마야 시작. 팔십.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죠. 이항정리 간단하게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다음 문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평가원 확통 이십사 번입니다. 어느 동아리 학생 스무 명을 대상으로 진로활동 A와 진로활동 B에 대한 선호도를 조사하였다. 이 조사에 참여한 학생은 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고 다음과 같다. 이게 뭐야 이거 표가 주어진 조건부 확률. 인원수가 주어진 조건 확률 너무 쉽다 그랬어. 이 조사에 참여한 수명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진로활동 B를 선택했을 때 전체 몇 명이야 이제? 아홉 명이야. 전체를 줄여나가는 게 조건부 확률이에요. 분모는 구예요. 그 중에 이 학생이 일 학년인 확률이니까 답 얼마? 구분의 오. 눈으로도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다. 답은 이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죠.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평가원 확률과 통계 이십오 번입니다. 숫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해서 만들 수 있는 모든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이해가 되니? 중, 네 개를 택해서 걔를 일렬로 배열해서 만들 수 있는 모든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때 그 선택한 수가 삼천오백보다 큰 확률을 구하라 이런 얘기예요. 몇 자리 자연수 중에서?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그럼 전체 경우의 수분에 삼천오백보다 큰 경우의 수를 분자에다 써주면 되는데 전체 경우의 수는 뭘까? 네 자리 자연수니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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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 시작? 다섯 가지 중복을 허락한다는 게 중복 순열 아니에요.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시작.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분의 분자는 삼천오백보다 크려면 삼으로 시작하면 삼천오백보다 큰 게 삼, 오까지로 무조건 시작해야 되겠네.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뭘로 시작하거나 사로 시작하거나 무조건 삼천오백보다 크겠지. 또 뭘로 시작하거나 오로 시작하면 된다. 그러니까 몇 가지로 분류해서 세 가지로 분류해서 각각의 경우의 수를 더한 다음에 분자에다 써주면 끝나겠구나. 이런 경우의 수 몇 가지 시작? 다섯 가지, 다섯 가지. 그러니까 몇 가지 시작? 스물다섯 가지. 얘는 시작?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백이십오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니까 시작. 백이십오 가지. 이백칠십오 가지. 맞니? 이백칠십오. 아씨, 뭐 어렵니? 이십오로 약분할까? 이십오 약분하면 일. 이십오로 약분하면 얼마니? 오? 아, 얘도 오가 되니까 오, 오, 이십오분의 십일 이렇게 나오나? 어, 최종적인 답 얼마야? 시작. 삼. 이렇게 처리하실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여기까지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다음 문제 보실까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평가원 이십육 번 문제입니다. 빨간색 네 장, 파란색 두 장, 노란색 한 장이 있어. 이 일곱 장의 카드를 세 명의 학생에게 남김없이 나눠줄 때 여러분 여기까지 딱 읽어보니까 같은 색깔의 카드끼리는 구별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우리는 빨간색 카드 나눠주고 파란색 카드 나눠주고 노란색 카드를 세 명한테 나눠주는데 이 세 명은 뭐만 관심 있다고? 다 똑같으니까 너 몇 개 가졌어만 관심 있어. 너 빨간 거 몇 개, 파란 거 몇 개, 노란 거 몇 개야만 지금부터 관심이 있는 거야. 아.
그런데 문제를 읽어볼게. 세 가지 카드를 각각 한 장 이상씩, 각각 빨간 것도 노란 것도 파란 것도 한 장 이상씩 받는 학생이 있도록, 몇 명 있는 게 아니라 있도록 그랬는데 노란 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색깔 세 개를 다 가지고 있는 학생이 존재하도록 그랬는데 노란색 카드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런 학생이 몇 명 있을까? 한 명만 그럴 거야, 그치? 그렇게 나눠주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단 카드를 갖지 못한 학생이 있어도 좋다 그랬어. 그럼 이렇게 선택하면 되지. 우리가 현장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하고 싶니? 한 명만 세 가지 색깔 다 가질 거 아니야. 걔를 먼저 선택해. 학생은 몇 명 있어? A, B, C 세 명 있다 그러면 A라는 학생, B라는 학생, C라는 학생이 있다 그러면 세 명 중에 한 명을 먼저 선택을 하자. 근데 걔한테 다 몰아줘. 몇 장씩만? 한 장씩만 일단. 한 장씩 몰아주는 방법에서는 한 가지예요, 그냥. 어, 주면 되니까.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은 하나씩 다 주자. 그러면 빨간색 하나 없어졌으니까 빨간색 이제 몇 개 있어? 세 개. 파란색도 하나 없어졌고 노란색은 아예 없어졌어. 우리는 지금 카드 몇 장 있는 거랑 마찬가지야. 빨간 거 세 개, 파란 거 하나. 걔네들은 이 세 명한테, 얘는 얘만 받는 게 아니라 A는 더 받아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 해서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야. 제로 세팅. 이제 없다고 생각하고 됐어, 됐어. 끝나지 않았고. 이 세 명한테 뭐랑 뭐 나눠주면 되니? 빨간색 카드 세 장과 파란색 카드 한 장 나눠주면 게임 끝이다. 뭐 먼저 나눠줄까요? 빨간 거 먼저 나눠주자고. 빨간색 카드 세 장을 얘네들한테 나눠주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그러면 얘가 가져가는 빨간색 카드의 개수와 얘가 가져가는 빨간색 카드 개수와 얘가 가져가는 빨간색 카드의 개수 다 더해서 뭐가 되면 되는 거니까 시작. 삼이 되면 되는 거니까. 못 받는 카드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영까지 포함. 다른 말로 A 플러스 B 플러스 C equal 삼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를 구해주시면 된다. 매번 했었던 거랑 마찬가지니까. 이거 뭐라 그래? 시작. 삼 에이치 삼 가지다. 여기까지가 뭐야? 빨간 거 세 장 다 나눠줬어. 아직도 일이 끝나지 않았네. 뭐 더 나눠주면 돼? 파란색 나눠주면 돼. 파란색 몇 개 있어? 하나. 이거는 부정방정식의 개수로 가지 마요. 아니 현장에 있다 생각하면 파란색 하나 있으니까 세 명 중에서 파란색 하나를 주는 방법에서 몇 가지예요? 세 가지. 게임 끝났지. 끝. 얘 얼마일까? Combination 삼으로 끝나고 오니까 십이네요. 삼, 삼, 구 곱하기 십이니까 최종적인 답 몇 가지? 시작. 구십 가지. 끝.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항상 현장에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아. 여기까지가 이십육 번 문제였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평가원 확률과 통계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주사위 두 개와 동전 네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주사위의 눈의 수의 곱과 주사위 두 개 던진다 그랬으니까. 여러분 주사위 두 개 던진다 그랬을 때 제가 몇 가지 매트릭스, 삼십육 가지 매트릭스 기억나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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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일, 사. 맨 마지막에 육십육까지. 그중에 두 개 곱한 거. 곱한 거 제일 크면 얼마야? 삼십육. 제일 작으면 일이겠네, 그치? 그 곱한 수가 동전 네 개를 동시에 던진다. 그 얘기랑 동전 하나를 네 번 던진다. 같은 말이지. 동전을 네 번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 무슨 확률? 독립시행 확률. 걔네들이 같은 확률. 어? 그런데 동전 네 개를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온 횟수는 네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온 횟수는 될 수 있는 건 뭐 아니면 뭐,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삼 아니면 사밖에 없으니까. 근데 이게 같아야 된대. 뭐랑? 주사위 두 개를 던졌을 때 나오는 순서쌍을 일 콤마 일에서 육 콤마 육까지로 봤을 때 그 앞에 있는 숫자랑 뒤에 있는 숫자를 곱한 거, 걔는 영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 곱한 게 일이 되거나 이가 되거나 삼이 되거나 사가 되면 되는 거니까 전체적인 확률을 구하는데 몇 가지로 분류해서 풀자. 시작. 네 가지로 분류해서 풀자. 주사위 두 개를 던졌을 때 곱이 뭐가 돼야 돼? 얘랑 같아야 되니까 일이 돼야 돼. 그건 뭐밖에 없어요? 어, 일 콤마 일밖에 없잖아요. 머릿속에 항상 떠올리라니까. 주사위 두 개만 나오면 일 콤마 일부터 육 콤마 육까지 곱이 일인 건 일 콤마 일, 곱이 이인 건 뭐 있겠니? 불러봐. 일, 이랑 이, 일밖에 없잖아. 곱이 삼인 거 뭐 있겠니? 시작. 일, 삼이랑 삼, 일밖에 없잖아. 곱이 사인 거는 일, 사랑 사, 일도 있지만 시작. 이, 이도 있네요. 따라서 첫 번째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일, 일이 나올 확률 얼마야? 시작. 서른여섯 가지 중에 한 가지고 끝나지 않았고 주사위를 네 번 던져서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이니까 시행횟수와 나온 횟수가 주어진 확률. 시작. 독립시행 확률. 써봐. 시작. 시행횟수 combination 나온 횟수. 나올 확률 나온 횟수, 안 나올 확률 안 나올 횟수겠지만 동전 이야기는 여기 항상 뭐가 된다 그랬으니까 이분의 일이 된다 그랬으니까 두 개 합치면 항상 뭐겠어요? 뒤에는 상관없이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일 수밖에 없다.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지. 이런 얘기. 두 번째 확률도 구해볼까요? 곱이 이가 될 확률을 구하라. 주사위 두 개 던졌어요. 그 얘기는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확률을 얘기하시오. 시작. 삼십육분의 이 곱하기 동전 네 번 던져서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 시작. 시행횟수 combination 나온 횟수, 나올 확률 나온 횟수, 안 나올 확률 안 나올 횟수 해봤자 여기는 똑같다 그랬으니까 야, 이 뒤에는 무조건 이거겠네. 아, 그리고 분위기가 나온 횟수가 삼이고 사니까 뒤에 있는 combination 뒤에 있는 숫자만 이렇게 바뀌겠네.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것도 분모는 삼십육으로 일정하고 분자는 얘는 두 가지고 얘는 세 가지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것들을 모두 다 곱한 것을 다 뭐 하시면 답이다. 더하면 최종적인 답이다. 우리끼리는 분류했을 때는 더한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예쁘게 얘기하면 배반 사건일 때의 확률의 덧셈 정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다 더하시면 됩니다. 더하려고 봤더니 얘가 지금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일, 삼십육분의 일, 삼십육, 삼십, 삼십육 있으니까 아, 삼십육 곱하기 십육분의 첫 번째는 사, 일은 사 더하기, 여기는 육이 십이 더하기, 여기는 사, 이, 팔 더하기, 일, 삼은 삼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죠. 이거 더하면 얼마야? 이십칠 나오니? 아, 이십칠 이렇게 처리하시면 된다. 이십칠. 구, 사, 삼십육. 아, 구, 삼, 이십칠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니까 최종적인 답 몇 분의 시작? 육십사분의 삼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종적인 답 몇 번 시작? 일 번 네 가지로 분류해서 푸는 문제였습니다. 독립시행의 확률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었던 문제. 삼 점짜리 치고는 그래도 한 사 점짜리 정도의 난이도가 있었던 문제지 않을까. 물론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문제 가실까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평가 확률과 통계 이십팔 번. 한 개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삼 이하면, 주사위 던져서 삼 이하가 나오잖아. 그 얘기는 다른 말로 뭐야? 주사위 던져서 눈의 수가 일 또는 이 또는 삼이 나오면 그 눈의 수만큼 해당되는 점수를 얻는데 이렇게. 그런데 나온 눈의 수가 사 이상이면, 그러니까 사 또는 오 또는 육이 나오면 점수는 빵점이야. 됐어요? 어. 주사위 던져서 일이 나오면 일 점, 이가 나오면 이 점, 삼이 나오면 삼 점, 사 나오면 빵점, 오 나와도 영 점, 육 나와도 영 점. 좋아요. 완전히 이해했어요. 이 주사위를 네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A, B, C, D라고 하면 순서상 몇 가지 종류의 순서상이 나오니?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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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지 곱한 육의 네 제곱까지의 순서상의 개수가 나옵니다. 엄청 많다고. 그 중에서 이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 가지 중에서 그 숫자 네 개를 다 더해서, 그러니까 뭐부터 뭐까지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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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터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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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까지잖아. 그 중에서 네 개의 숫자를 더해서 뭐가 되는 순서상의 개수? 사가 되는, 사가 되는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라. 근데 뭐의 합이? 시작. 점수의 합이. 근데 점수는 뭐밖에 없어? 영, 일, 이, 삼, 네 가지밖에 없으니까 A, B, C, D. 얘가 될 수 있는 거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점수의 합이 사가 되는 경우는 사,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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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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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영 뭐 이런 것처럼 사 하나와 영 세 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맞죠? 뭐?
점수가 사 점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다 더해서 만약에 된다 그러면 어. 그런데 점수는 뭐밖에 없어요? 일 점, 이 점, 삼 점밖에 없지만 어.
시작. 삼일영영, 일삼영영, 영일삼영, 영영일삼. 이것만 있는 건 아니야. 그치? 삼 하나, 일 하나, 영 두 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이, 영, 영일 수도 있고. 얘는 하나 가지고 사, 얘는 두 개 가지고 사, 두 개 가지고 사 처리했어요. 이제 세 개 가지고 사가 되는 경우 시작. 이, 일, 일, 영 있고, 네 개 가지고 사는 시작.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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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네. 그 중에서 뭐는 안 된다? 얘는 탈락이다. 왜? 점수는 뭐밖에 없으니까. 영, 일, 이, 삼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경우의 수를 구하려면 몇 가지로 분류해서 푸시면 된다. 시작. 두 가지로, 아니지, 네 가지로 분류해서 푸시면 된다. 이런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 점수를 얘기했을 때, 점수를 얘기했을 때 삼, 일, 영, 영, 일, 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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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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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다른 말로 삼, 일, 영, 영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에서 시작. 사 factorial 나누기 두 개가 같다. 이 factorial. 다른 말로 시작. 열두 가지가 있는데 열두 가지 각각은 삼이 점수, 삼이라는 점수가 나오는 A를 만드는 경우의 수는 시작. 한 가지고. 왜 삼이 나와야 되니까. 일이라는 점수를 만들 수 있는 가지수도 한 가지지만 영이라는 점수를 만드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예요? 시작. 세 가지라고. 왜? 사 또는 오 또는 육이 되는 거니까. 지금 우리 나온 눈의 순서의 개수지 점수의 순서의 개수가 아니니까. 점수는 삼, 일, 영, 영이지만 영이 되는 경우의 수가 사 또는 오 또는 육이니까 세 가지가 된다고. 아, 영 하나당 세 가지구나. 구, 십팔, 구, 일은 십. 그래서 몇 가지 시작? 백팔 가지가 되는. 두 번째 경우 이, 영, 영도 있고 영, 이, 이, 영도 있고 영, 영, 이도 있고. 다른 말로 사 factorial 나누기 시작. 이 factorial, 이 factorial이니까 몇 가지입니까? 여섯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점수의 가지수고, 눈의 수를 얘기하자면 시작. 한 가지, 한 가지, 세 가지, 세 가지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세 가지, 세 가지를 곱해서 구, 육에 오십사 가지가 된다. 점수의 순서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이, 일, 일, 영도 있지만 여러 가지 시작. 사 factorial 나누기 일 두 개 같다. 이 factorial. 그래서 열두 가지가 있고, 얘는 뭐의 순서의 개수? 점수의 순서의 개수. 눈의 수는 이가 될 수 있는 경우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얘만 세 가지니까 삼을 곱해서 시작. 삼십육 가지가 있으며 얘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점수의 순서의 개수는 한 가지지만 일, 일, 일밖에 없으니까 각각의 경우의 수는 시작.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어, 이거 다 일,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그래서 몇 가지 시작? 한 가지가 돼. 최종적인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러면 얘네들을 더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풀면 되죠. 구로 끝나요. 객관식이에요? 주관식이에요? 주관식이에요.
객관식이에요? 아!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돼요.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평가 확률과 통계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개의 의자가 있다. 의자의 생김새 볼래요? 아, 요렇게 돼 있어요. 자, 하나만 묻자. 여섯 명을 저렇게 원형 형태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채민이 시작.
오 factorial.
여섯 명을 저런 의자 여섯 개의 어? 저런 의자 여섯 개의 원형 형태로 둘러앉는 방법의 수를 계산하시오. 몇 가지?
오 factorial.
지금 의자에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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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침만 뱉어도 직순열인데.
아, 그렇구나. 아, 전 다 똑같은 줄.
<laughs> 똑같은 줄 알았어요. 저기 보니까 다 등받이에 적혀 있잖아요.
아, 아, 그렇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출제했으면 얘는 무슨 순열이야?
직순열이죠.
직순열이에요. 그냥 육 팩토리얼이 답이에요. 근데 문제를 읽어보세요. 그 문제가 아니에요. 의자를 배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 숫자가 적혀 있는 거는 문제도 아니야. 왜? 어차피 다 달라. 뭘로 생각해도? 사람으로 생각해도. 사람은 숫자가 안 적혀있어도 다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이 적혀있는 이 여섯 개 의자를 원형으로 배열한다라는 이야기는 그냥 여섯 명의 사람을 원탁에 배열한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 그냥 사람 이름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이 라는 사람 여섯 명을 원형 형태로 배열하는 회전에서 같은 걸 일치한다고 본다는 것은 원순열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서로 이웃한 숫자 두 개 적혀있는 수의 곱이 십이가 되지 않도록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십이가 되는 경우가 뭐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이웃한 거 두 개. 이, 육, 십이 또 삼, 사, 십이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 이웃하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라는 사람과 육이라는 사람 둘이 이웃하지 말고 삼이라는 사람과 사라는 사람도 이웃하지 않도록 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이거예요. 여섯 명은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이름을 붙인 여섯 사람을 원탁에 배열할 때 삼, 사 번은 이웃하지 않고 이, 육 번도 이웃하지 않도록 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두 개가 이웃하지 않도록 그랬으니까 전체 경우의 수, 이웃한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된다. 근데 하나라도 이웃하면 안 되니까 두 개 모두 다가 이웃하지 않도록 하라 그랬으니까 전체에서 이웃한 경우의 수를 빼는데 이웃한 경우의 수 뺄 때는 시작. 이, 육이 이웃한 거 다 빼고 삼, 사가 이웃한 거 다 빼. 그러면 이, 육과 삼, 사가 동시에 이웃하는 건 여기서도 빼고 여기서도 뺐으니까 너무 많이 뺐잖아. 맨 마지막에 한 번은 시작. 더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최종적인 답은 여섯 명이 일렬로 배열하는 게 아니라 여섯 명을 원탁에 배열하는 방법의 수 오 factorial에서 빼는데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뺄 건데 이와 육이 이웃하도록 하는 경우의 수랑 삼과 사가 이웃하도록 하는 경우의 수를 다 빼버리면 이, 육도 이웃하고 삼, 사도 동시에 이웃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여기서도 뺐고 여기서도 뺐으니까 두 번 중복해서 빼주게 된다라는 거지. 그치? 맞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다시 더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아, 그래서 맨 마지막으로는 이, 육도 뭐하고 시작? 이웃하고 삼, 사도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맨 마지막에는 더해줘야 된다. 이 안에다가 가로를 쓸 때는 각각 더해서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는 교집합의 원소 개수를 빼는 거지. 근데 여러분 헷갈릴까 봐 일단 얘도 빼고요. 얘도 빼고요. 얘는 더해야 된다. 그래서 요렇게 안 쓰고 여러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 육이 이웃하는 경우의 수 다 빼고 삼, 사가 이웃하는 경우의 수 다 뺀 다음에 동시에 이웃하는 경우의 수는 두 번이나 뺐으니까 한 번은 다시 더해줘야지만 overcounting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지. 됐습니까? 아. 첫 번째, 이, 육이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세라. 전체 몇 명 있는데? 여섯 명. 그 중에서 이, 육을 주머니 속에 집어넣어. 그럼 얘를 한 명으로 보는 거니까 몇 명이나 마찬가지? 다섯 명. 다섯 명을 원형 형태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 사 factorial 일 끝나지 않았고 두 개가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 이 factorial 이렇게 처리하시면 얘도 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하시면 된다. 맨 마지막에 더해주는데 얘도 이웃하고 얘도 이웃해. 그럼 바깥에 누구만 남았어요? 일과 오만 남았잖아요. 그럼 전체적으로 몇 명이나 마찬가지야. 하나, 둘, 셋, 네 명. 네 명을 원탁에 배열하는 방법의 수는 삼 factorial 끝나지 않았고 둘이 자리 바꾸는 방법의 수 이 factorial, 둘이 자리 바꾸는 방법의 수 이 factorial. 최종적인 답 끝! 이렇게 처리하시면 이게 얼마니? 이십사 곱하기 이니까 사십팔, 사십팔, 구십육이네. 구십육 빼면 얼마니? 이십에다 사 더하니까 이십사네. 이십사에다가 더해야 되는데 육, 사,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 더하니까 답은 시작 사십팔 가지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죠. 여기까지가 이십구 번 문제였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평가원 확률과 통계 삼십 번 문제, 가장 어렵다는 문제인데 어떻게 출제했는지 볼까요? 숫자 일, 이, 삼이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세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아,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서 적혀있는 수를 확인한 다음 다시 나온다. 복원 추출입니다. 다시 리셋시키고 리셋시키고 합니다. 이와 같은 행동을 몇 번 하는 거야? 다섯 번 반복해서 확인한 다섯 개의 수의 곱이 육의 배수. <laughs> 어차피 각각의 숫자는 일, 이, 삼인데 그 다섯 개의 숫자를 다 곱해서 육의 배수가 될 확률을 구하래요.
육의 배수라는 것은 이도 들어있고 삼도 들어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와 삼이 적어도 하나씩 들어있을 확률을 구하라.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얘기야. 일 회도, 이 회도, 삼 회도, 사 회도 뽑고 오 회도 뽑을 거야. 여기 나올 수 있는 눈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이니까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가지 얘가 바로 전체 경우의 수며 그 중에서 이 안에 이와 삼이 적어도 한 번씩 들어있는 경우의 수를 생각해 주면 되잖아요. 그럼 너무 많아요. 이가 하나, 삼이 하나도 됐고 이가 두 개, 삼이 하나, 이가 하나, 삼이 두 개, 이가 세, 이게 너무 많잖아. 정말 너무 여러 가지로 분류해야 되거든. 그럴 때는 항상 뭘 생각해라? 여사건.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여사건의 확률을 구할 거야. 여사건은 뭐야? 이와 삼이 적어도 하나씩 들어있다. 여사건은 이가 없거나 삼이 없으면 되죠. 이가 한 번도 발생하지 않거나 삼이 한 번도 발생하지 않는 경우. 됐잖아요. 그럼 이가 한 번도 발생하지 않는 경우의 수라는 것은 여기 올 수 있는 경우 몇 가지야? 일 또는 삼만 오는 거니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죠. 그걸 다른 말로 뭐라 그래? 시작. 이의 오 제곱까지. 또는 뭐도 있어요. 삼이 아예 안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일, 이 또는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니까 또 이의 우승 가지예요. 그런데 이도 안 오고 삼도 안 오는 가지는 여기에도 들어있고 여기에도 들어있으니까 걔는 빼야 돼. 근데 이도 안 오고 삼도 안 온다는 것은 무조건 다 뭐만 온다? 일이 오는 거니까 일 나오고 일 나오고 일 나오고 일 나오고 일 나오는 거만. 그럼 몇 가지 시작? 한 가지. 이게 답이지. 아니다. 답은 아니다. 여사건의 확률이지. 그래서 여사건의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이백사십삼 분의 삼십이 더하기 삼십이는 육십사에서 일 빼니까 육십삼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구십칠에 육십삼, 이십칠 이렇게 나올 테니까 이십칠 분의 칠이 나온다. 얘가 바로 무슨 확률? 여사건의 확률. 따라서 진짜 확률은 일에서 얘를 빼주니까 이십칠 분의 이십이 답이겠네요. 약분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뭘 구하라? P 플러스 Q를 구하라. 그러니까 답은 얼마? 시작. 사십칠 이런 느낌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삼십 번 문제였습니다. 됐죠? 삼십 번 문제까지 한번 풀어봤는데 이번에 확률과 통계는 뭐 하는 문제가 대부분이에요? 이십구 번, 삼십 번이 다 여사건으로 나왔어요. 여사건에 관련된 거. 근데 두 개 다 동시에 여사건 중에서 무슨 사건이었어? 중복되는 거 한번 빼는 거. 아! 작년에도 그렇게 나왔거든.
그러니까 여섯 번 했을 때는 아, 뭐를 좋아한다 평가원이. 중복되는 거 한번 빼야 된다는 거, 그거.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는 그것만 좀 조심하고 나면 우리 분류하는 걸 워낙 많이 해봤으니까 어렵지 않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무조건 쉽다고 생각하지 말고 끝까지 긴장 놓치지 않는 여러분이 되셔야겠습니다. 구월 모의평가 해설 강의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지금보다 더 발전된 모습이 보일 수 있도록 가보십시다. 여기까지입니다.